네, 안녕하세요. SA건축그룹 우한종입니다. 오늘은 용인 처인구 금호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 평 공장 부지에 물류창고를 소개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연 녹지라고 해서 이천 평 부지에 이십 퍼센트 사백 평 밖에는 못 짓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천육백 평이라는 부지가 남아있어요. 어떻게 활용할까? 이게 오늘 컨테이너 하우스의 가장 큰 매력, 가설 건축물 제도를 이용하겠습니다. 가설 건축물은 말 그대로 가짜 건물입니다. 정식 건축물이 있는데 건폐율, 용적률에 적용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컨테이너를 이용한 가설 건축물 궁금하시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것은 오늘 짠! 여기입니다. 여기는 보시면 저희가 공장 물류 건물을 다 짓고 직원 휴게 공간으로 가설 건축물로 만드는 겁니다. 이 영상은 많이 보셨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고요. 뒷부분은 저희가 촬영을 많이 못했는데 오늘은 뒷부분까지 이렇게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원이 너무 예술스럽죠? 소나무도 그렇고 꽃잔디도 그렇고 이 컨테이너 하우스가 세월이 지나면 나무처럼 잘 어우러져요. 앤티크한 컬러풀한 그런 건물이 탄생하죠. 지금은 이제 컨테이너, 옥상, 루프탑, 밤에 이 조명이 상당히 이쁜 공간이고요. 이, 이런 공간이 컨테이너 하우스만이 가진 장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건물 가격이 제일 궁금하시죠? 이 건물은 현재가로 제작하시면 일억 오천에 이렇게 멋진 건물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년 전에 지었던 흡연실 보러 가겠습니다. 에스에이 건축! 자, 두 번째 건축물. 우리 일하다 보면 뭐가 필요하죠? 충전해야 되죠? 흡연 공간입니다. 흡연 공간인데 이 회사 대표님께서 깔끔하고 안전한 수출용 컨테이너를 또 선택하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흡연실에 연기가 많이 차잖아요. 환풍기가 필수입니다. 환풍기 하고요. 화재 위험 때문에 이 바닥에 철판을 깔았어요, 저희가. 철판을 깔아서 담배가 떨어져도 화재 위험이 전혀 없고요. 철판을 깔고 여기 나무에는 불연 페인트를 했기 때문에 흡연 공간으로 최대한 제작한 거고요. 저희가 어떤 제품이든 용도에 맞게 디자인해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반대쪽은 자, 좀 색다른 공간이죠. 여기는 보시면 조금 디자인이 틀려요. 같은 컨테이너 사 점 삼 평 컨테이너인데 여기 벽 공간은 오에스비라는 캐나다산 합판을 시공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작은 건물에 일반 십오 평, 이십 평짜리 건물만큼 창문이 많아요. 다 건축용 창호를 다 이십이 밀리미터 창문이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 중간 벽까지 창, 흡연실하고 휴게실까지 다 소통할 수 있게 사 점 삼 평 공간 안에 도어도 두 개, 창문도 다섯 개. 이 제품 가격이 굉장히 궁금하시죠? 현재는 이천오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이면 하나의 건축물이 완전하게 탄생을 하게 됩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 하우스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에이 건축! 야심차게 준비한 컨테이너의 무한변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보시죠. 지금 이 제품은 수출용 컨테이너 두 개를 벌려서 가운데 징크 패널이라고 그러죠. 조립식 판넬로 층고를 높이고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직원들 식당, 제품 촬영도 하고 멀티 공간으로 이용하는 제품을 저희가 세 번째 차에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십 피트 하이큐빅 수출용 컨테이너 두 개 동을 이용해서 일반 건물보다 더 튼튼해요. 가운데 판넬은 높이를 삼 미터 오십에서 일반 건물보다 월등히 높은 공간을 확보를 했습니다. 에스에이 건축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조명공사가 두 배 이상, 창호공사가 두 배 이상, 자재는 고급으로. 근데 비용이 합리적이에요. 왜? 공장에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대량 자재를 구매해서 공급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건물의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 건물은 팔천오백만 원. 이동성, 확장성, 그리고 컨테이너 플러스 판넬, 콜라보 건축물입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 하우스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에이 건축!